뭔 게임일까? 미연시 맞춤법 시작하기. 이거 유튜브 <laughs> 무료 보급이잖아. 게임을 시작하기 앞서 가장 쉬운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이 문제를 혹시 틀리면 틀렸다고 너무 기죽지 마세요. 이 앱을 설치한 순간부터 지우기 전까지 어쩔 수 없이 맞춤법을 알아야 되는 상황이 생길 거예요. 천 원 아깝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단순 테스트입니다. 이제 그런 가르침은 됐어 됐어 해서 안에 들어갈 맞춤법은 뭐죠? 됐어요. 정답입니다. 되어가 줄면 돼, 되었어가 줄면 됐어로 씁니다. 혹시 틀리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알아두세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은 지금 생각을 가지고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면 무엇을 하고 싶나요? 학생으로 돌아가 공부하기? 아니면 좋아했던 이성에게 고백하는 것? 또는 사고나 사건 등 미리 예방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 알려주는 것? 또 외운 로또 번호를 평생 부자로 사는 법이 있겠죠? 이 이야기는 이천이 년도에 누구에게 있었던 일을 상황에 맞게 각색 및 재구성하였습니다. 아, 물론 과거로 돌아가는 픽, 설정은 픽션이고요. 그 시기로 느낌이나 기분, 이루어지는 사건들은 실제가 많습니다. 이 이야기를 계속 들으려면 중간중간 문제를 맞춰야 해요. 참고로 여기에 세이브는 없어요. 한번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와! 맞추면 이야기가 시작된답니다. 안녕, 난 문제만 일으키는 문제적 남자 미야토비치야. 그렇구나. 넌 지금 가장 아름다웠고 아쉬웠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구나. 비지엠 좀 다른 걸로 바꿔줘. 문제를 맞추면 갈 수 있게 해줄게. 그니까 그럼 문제를 내주마. 이 문제를 맞춰야 다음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그때야 비로소 비로소 잘못을 반성하게 되었다. 비로소. 그래, 정답이야. 어느 한 시점을 기준으로 그 전까지 이루어지지 아니하였던 사건이나 사태가 이루어지거나 변화하기 시작함을 나타내는 말은 비로소야. 그러면 너가 가장 아쉬워했던 이천이 년으로 돌아가 볼까? 이거 너가 또 맞는 맞춤법인가요? 난 맨날 너가 할 때 내가로 적는데 네가 그걸로. 뭐야? 아, 나 이거 비지엠 너무 적응 안 돼. 아, 비지엠 적응 더럽게 안 되네. 왜 얘기를 안 해? 응?
아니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미나? 정답을 맞히자마자 미나가 내 눈앞에 있었다. 어, 여긴? 여긴 정말 과거인가 아님 꿈인가? 무슨 생각을 하는데 불러 대답이 없어. 과거다. 이천이 년 여름 학원 친구였었던 미나와 함께 왔던 해운대. 정말 과거로 온 건가? 아, 뭔, 뭔 얘기했었지? 너무하네. 내 얘기에 집중 안 하고. 맞아, 난 여기서 미나에게 섣부른 고백을 했다. 그리고 그렇게 미나와 멀어져 갔다. 팔에 도넛 두 개 끼고 있는 애한테 고백을 한 거야? 나 잠깐 머리가 띵해서 못 들었어. 그래, 내 얘기는 잠을 잤더니 흐리멍텅해졌다 해서 맞춤법은 무엇일까? 어, 정답은 흐리멍텅. 너 이거밖에 안 되는 애였구나. 흐리멍덩이야? 문제 존나 어렵네. <laughs> 어, 문제 존나 어렵네.
잘했어, 정답이야. 어, 흐리멍텅하다는 <laughs> 정신이 말지 못하고 흐리다. 난이도 갑자기 확 오르네? 어, 미쳤다. 역시 내가 사람을 잘 봤나봐. 그런데 갑자기 여기 왜 오자고 한 거야? 지난 과거에서 내가 여기서 섣불리 고백했다가 차였다. 내가 가장 아쉬워했던 순간으로 돌아온 것이다. 고백만 하지 않았더라면. 님들 이거 흐리멍텅하다라고 알고 있었던 사람 몇 명이나 돼요? 난 흐리멍텅으로 알고 있었는데 당연히. 애초에 발음할 때도 흐리멍텅이라 하잖아. 난 진짜 전혀 몰랐어 이거. 와. 야, 이거 네이버에 가끔 올라오는 그 맞춤법 퀴즈 그런, 그런 정도로 진짜 개어려운데? 표준어로 알고 있을 만한 그런 단어들 나오면 이걸 어떻게 맞춰? 자장면 짜장면 이런 수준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난이도 너무 높은데? 야, 나 내 우리 언어에게 배신감 느껴. 우리 언어에게 <laughs> 배신감 느껴. 어, 물론 이건 과거에서 미나에게 다 들었던 속마음이었다. 아, 내가 테스트, 아, 스트레스 받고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 제법인데? 그건 그렇고 바닷가로 와서 바람 쐬니까 정말 기분 좋다. 어, 기분 좋았죠염? 음, 나도 모르게 애교가 나와버렸다. 미나는 이런 것을 싫어한다. 정말 그건 어느 나라 애교야? 송애교야. 차인 이유에 대해서 알 것 같아. 너의 단점은 이런 순간에 가끔 깨방정, 개방정을 떤다는 거야. 하... 당연히 난 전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당연히 당연히 아 난 당연히 전자라고 생각하는데 방금 한번 틀리고 나니까 자존 어 자신감이 없다. 개가 방정을 떨어서 개방정인가? 개가 방정을 떨어서 개방정인가? 깨방정 아닌가? 깨방정. 이거
지누 사랑.
와 오졌다. 이런 것도 몰랐다면 그냥 돌아가려 했어. 다행히 점수는 딴 것 같다. 바닷가 보고 스트레스 풀다 가자. 그래, 고마워. 시간이 흘러 어느덧 과거로 온 지 이 주일째. 그동안 방학 기간이라 이 생활이 쉽게 적응할 수 있었다. 나는 부모님을 설득해 미래에서 가져온 정보로 전망 좋은 땅과 건물을 무리하게 구입했다.
아니 너무 얼리없잖아오.
어. 안녕 동우야? 너도 나한테 맞춤법 테스트 낼 거니?
어, 너는? 뭘 그렇게 더듬어? 나 몰래 뭐 먹었니? 나와 베스트 프렌드 동우다. 내 세계에선 오토바이를 타다 사고를 당해 몇 년 전에 죽었었다. 다행이야. 이 녀석을 살릴 수 있을 것 같다. 동우, 너 절대 오토바이 타지 마라. 네가 미래 오토바이 사고를 당하는 꿈을 꿨어. 갑자기 올해 나 오토바이 타본 적도 없어. 미쳤냐? 오랜만에 이 녀석을 보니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고 있었다. 야, 너 어디 아프냐? 왜 울어? 방학 기간 동안 별로 못 봐서 그래. 흑흑. 야, 너네 베프 아니야? 안 되겠어. 어, 제정신이 맞는지. 이 제정신도 이거 제정신이었어요? 맞춤법 확인하고 나 네이, 나 네이버에 검색해봐야겠다 이거. 너무 충격이라서 모르겠어. 제정신. 네가 틀리면 어떡해 장놈 자식아. 야, 네가 틀리면 어떡해! 나 정말 고문관인지 어리버리 어리바리하네. 이거는 근데 진짜 애매하다. 나 이거는 이거는 그냥 헷갈려. 발음을 두 개를 다 하거든. 어리바리 하지 마라. 어리버리 떨 어리버리 떨지 마라. 어리바리 떨지 마라. 근데 어리바리 아닌가? 아, 이거 둘 다 써서 모르겠어. 어리바리야? 어, 다행이다. 정신이 또렷하지 못하거나 기운이 없이 없어 몸을 제대로 못 가누고 있는 모양을 이루는 어리바리. 정신은 있구나. 그런데 왜 자꾸 헛소리야? 어, 이 녀석은 이제 나에게 떡볶이를 먹자고 하겠지? 얼마나 기억력이 좋길래 이걸 기억하고 있지? 내 기억이 맞았다. 그러면 이따 떡볶이집 앞에서 빨리 가봐야 한다. 지금 땡땡이 치고 떡볶이 먹으러 가자. 어, 왜? 과거에도 떡볶이를 먹고 싶어 땡땡이를 쳤지만 그때는 그 장소까지 걸어갔었다. 야, 뭘, 뭘 그렇게 빨리 뛰어? 맞아, 저 사람이야! 뭐지? 그래, 구할 수 있어! 어딜만, 어? 끼. 과거 이 여자는 여기서 크게 교통사고가 났다. 그러나 다행히 이번엔 사고가 나지 않았다. 뛰길 잘한 것 같아. 앞을 보고 다녔지, 이 여자야. 아, 죄송해요. 아니, 고마워요. 다친 데는 없죠? 네, 덕분에 고마워요. 어, 제가 살려드린 김에 저한테 문제 내실 건가요? 다음부터 앞 좀 잘 보고 다녀요. 야, 그냥 가게? 엄청난 미인이잖아. 조용히 해. 그게 뭐 어때서. 저기, 네? 아니, 그쪽 말고요. 저기. 네, 왜요? 음. 야, 네가 문제를 왜 내, 갑자기. 네가 여기서 문제를 왜 내냐고. 염치 불구 아니야? 이거 염치 불구지, 이거는 그냥 당연히. 네, 이런 것도 모르는 분인 줄. 불구하다, 돌아보지 아니하다는 이름 말입니다. 염치는 체면을 차릴 줄 알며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으로 염치 불구. 맞춤법 졸라 어렵네.
야, 이거 게임 너무 어렵다. 내가 평소에 쓰는 말이 그냥 아예 다 다르네. 연락처 좀 알 수 있을까요? 저는 그런 뜻으로 도와준 게 아니라 당연히 아, 제가 이 친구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이겁니다. 고마워요. 조만간 연락드릴게요. 근데 이거 이거 하고 나면은 이거 틀리진 않겠다. 근데
야, 우리들 한국 인종 무사했어.
근데 이거 내가 카톡에서 막 이런 식으로 맞춤법 맞춰서 말하잖아.
하나도 못 맞췄는데.
그러면은 너 왜 맞춤법이 그지랄이냐 이렇게 물어볼 걸 오히려. 근데 내가 이걸 맞는 말이야 라고 말하잖아? 그럼 또 이상하다 할걸? 맞는 맞춤법인데 가끔씩 이상한 맞춤법들 있잖아. 진짜 맞는 말인데 이상한 맞춤법들. 그런 것들이 가끔 있어. 진짜 이게 맞는 말인데 이 맞춰서 말하는 건데 뭔가 안 와닿는 그런 <laughs> 것들이 있어. 너에게 뭔가를 어 행복하길 바래, 행복하길 바라, 이런 거 있잖아. 어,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이런 거 내가 맞춰서 말하면 오히려 이상하다 해. 이게 행복하길 바라가 맞는데 바라라고 하면은 맞춤법 병신으로 취급해요. 그리고 막 야 카톡에서 내 친구랑 대화하는데 야 너 개방정 좀 떨지 마 이러면은 뭔가 어감이 개방정 맞아가지고 개방정 떨지 말라는 거 같잖아. 어감이 되게 나빠. 개방정 떨지 마 하면은 뭔가 귀엽게 말한 거 같은데 이 새끼 존나 개방정 떠나 이러면은 욕하는 거 같잖아. 그리고 너 오늘 왜 이렇게 애가 흐리멍덩하냐 하면은 이상해. 시그널의 대사다. 그 여자는 사고 나지 않았고 그로 인해 미래도 바뀌었다. 포기하지 않으면 과거도 바뀌고 미래도 바꿀 수 있다. 그래서 나는 동우가 오토바이를 타지 못하게 막을 것이다. 그날이 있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다. 모처럼 집안에서 쉬고 있던 주말. 따라라랑. 여보세요? 아, 저 기억나세요? 누구신데요? 그때 저 찾길에서 도와주신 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분 맞죠? 네, 근데 어쩐 일이시죠? 음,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 진학률이 어떻게 돼요? 이거는 후자 아니야? 아, 근데 나 계속 해가지고 계속 틀리니까 나 자신감이 없어. 전자야, 후자야?
아, 나 자신감이 없어. 나 진짜, 나 진짜 자신감이 없어. 도와줘요 네이버! 진학률. 맞네, 률이네.
이 게임 하기 전에는 틀려도 몰랐는데 이제 이 게임 이후로 신경 쓰이지 않던 것들이 불편해지고 결국 우리도 그렇게 문법 나치가 되는 것이다.
도와줘요 네이버! 네, 잘하시네요. 받침이 없거나 니은 받침 뒤에는 율, 그 외의 모든 것은 률이라고 써요. 아니 근데 이거는 알고 있다가도 내가 이걸 알고 있잖아? 근데 갑자기 이 게임에서 물어보니까 왠지 내가 아는 게 틀린 것 같지 않아? 그니까 이거 내가 원래 아는 건데 알고 있는데 갑자기 이 게임에서 물어보니까 내가 틀리게 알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다른 거 선택해야 될 것 같아. 기분이 묘해. 그래서 용건이 뭔가요? 네, 이번 주 토요일에 시간 있으세요? 딱히 없어요.
운율 내재율 외형률.
시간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시간이 없는데 왜 영화 보자 해? 뭐야 얘? 미래에서 없었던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어, 원래대로라면 난 지금 미나에게 차인 후 계속 집에서 게임만 했다. 하지만 몇 가지 행동이 과거를 바꿔놓았다. 네, 그러죠. 시간이랑 장소는 그때 뭐 없다며? 네, 이번 주 토요일 두 시에 학교 앞에서 만날게요. 어, 그게 제 바람이에요. 맞췄어요. 바라다는 원하는 사물을 얻거나 아, 가졌으면 하거나 생각하거나 생각이나 바람대로 어떤 일이 상태가 되었으면 하고 그것을 생각하는 뜻을 하죠요. 어, 내 고백을 받아주길 바라. 내 고백을 받아주길 바래. 카톡에서 내 고백을 받아주길 바라 이러면은 느낌 이상하다니까? 돌아버리겠네. 어, 내 고백을 받아주길 바라가 <laughs> 맞는 맞춤법이니 기억해두세요. 그럼 그날 뵙죠. 그냥 표준어를 바꿔주면 안 돼? 지금의 나는 과거의 나와 많은 것이 달라져 있다. 나는 솔로긴 했지만 미래에선 대한민국 검사다. 미나에게 와! 검사분이셨어? 여러 공부를 통해 많은 것도 알게 됐고 그 생각을 가지고 과거로 왔다. 과거 어렸던 생각을 이 검사가 그 검사는 아니겠지? 메이플스토리 검사는 아니겠지? 전직을 검사로 한 거 아니겠지? 저희 엄마는 마법사인데요 이런 거 아니겠지? 토요일은 빨리 찾아왔고 약속 장소로 향했다. 제 그녀가 보였다. 난 그녀 이름도 모른다. 안녕하세요. 일찍 나오셨네요. 아, 네. 저도 방금 나왔어요. 그땐 몰랐지만 미나만큼 이 여자도 예뻤다.
아에바 참치.
제 얼굴에 뭐가 묻었나요? 아닙니다. 영화관이라 가지고 시크한 거 봐. 가기 전에 부탁드릴 게 있는데요. 네, 뭔가요? 친해지고 싶은데 손 좀 덥석 덥석 잡아도 될까요? 이거, 이거 그냥 대충 쓰면 안 돼?
도, 도와줘요 네이버! 덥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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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석이래요. 여러분 덥석입니다. 그냥 잡지 않으면 안 돼? 왈칵 달려들어 닝큼 물거나 움켜잡는 모양을 마, 이르는 말은 덥석이에요. 그러면 손 좀 잡아도 될까요? 꽤나 적극적인 여자였다. 음 그래요. 이 여자가 민망할 것 같아 승낙했다. 후후. 꺄 고마워요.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제 이름은 수지예요. 여기 긍정 근처 근, 긍정여자 일 학년이고요. 어 긍정여자라서 그런지 꽤나 긍정적이네요. 이런 분위기 큰일이다. 아재 개그가 지금은 안 먹혔던 시대지 않은가. 솔직하게 말해도 될까요? 네 말씀하세요. 그쪽 개구장이 같아요. 개구장이. 개구쟁이. 원래는 개구쟁이가 맞는 것 같은데 여기서 하면은 개구장이가 맞는 것 같으니까 개구장이를 검색했을 때 아 이거 졸라 내 뇌를 막 희롱하는 느낌이네 이거. 야, 내 뇌를 희롱하는 느낌이야. 아니 님들 이거는요 섣불리 대답할 수 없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이 게임에서 나왔다. 두 번째, 이 게임이 세이브가 없다. 이 두 개 때문에 섣불리 말을 못하겠어요. 네, 이제 영화 보러 갈까요? 네, 그러죠. 진짜, 진짜 너무 끔찍해요. 세이브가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이거를. 미래에서 나는 연애 한번 제대로 하지 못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 여자의 썸이 나쁘진 않다. 아, 이, 세, 이 시대엔 썸이란 단어 없었지? 영화 보러 왔어? 넌 뭐야? 별 생각은 할 사이에 미나가 왔다. 그냥 영화 보러 왔지. 나던데 혼자 왔어? 이제 영화 보러 가요. 아, 혼자 온 게 아니었구나. 미나는 좀 놀란 표정이었다. 음, 응, 재밌게 봐. 아는 사람인가 봐요? 네, 친한 친구예요. 바로 손 긋네? 혹시, 네? 오랜만에. 그건, 오랜, 이거는, 아씨. 아, 아, 다행이다. 아, 검색해보고 해야지, 진짜. 아, <laughs> 진짜. 아, 나 병신 되는 것 같아. 아, 아, 나 진짜. 아, 나 이거, 나, 아, 나, 아, 나, 나 바보 되는 것 같아. <laughs> 진짜. 나 진짜 바보 될 것 같아.
와, 진짜 나 바보 될 것 같아. 아, 네, 이건 기본이죠. 영화 시간 다 됐는데 들어가요. 네. 과거에 오기 전 시대에서 원 없이 컴퓨터로 봤던 영화이다. 오늘 개봉한 영화인데 난 대사까지 외우고 있다. 그리고 영화가 끝나 뭐 할까 고민하던 찰나 그녀와 걷자고 하였다. 그리고 잠시 그녀와 걷고 있었다.
졸.
고삼과 대학생의 데이트. 이 상황이 조금 재미있었다. 오늘 영화 재밌지 않았어요? 그런데 내용이 좀 어려웠어요. 나는 그녀에게 영화 내용, 교훈, 그리고 이, 삼 편이 나왔을 때 이런 내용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것까지 얘기해줬다. 워낙 많이 본 영화이고 이, 삼 편은 내 시대에도 나왔던 영화라 내용 등을 장례, 잘 정리해 설명해줬다. 와, 분석도 빠르네요. 저도 영화관인데 그 정도까지는 파악이 안 되는데. 더 많은 내용을 말하고 싶었지만 잘난 체하는 것 같아 이야기를 더 이어. 오, 그나마 이건 눈치 있네. 그래서 아까 그 여자는 누구예요? 어, 저한테 관심 있으신가 봐요. 어, 그분 표정이 뾰로퉁, 뾰로통. 헐! 뾰로통이 맞는 거네? <laughs> 대박! 헐, 뾰로통이 맞는 거네? 네, 정답이에요. 못마땅하여 얼굴에 성난 빛이 나있다를 뜻하는 말은 뾰로통하다예요. 역시 그녀 궁금해하는 것 같아 나는 미나에 대해 얘기해줬다. 내가 좋아하고 있다는 내용만 빼고. 그 여자분은 그쪽 좋아하는 것 같던데? 아닐 거예요. 그냥 우린 친구예요. 그쪽도요? 네? 그쪽도 감정 없는지 여쭤본 거예요. 머릿속이 온통 그분 생각인지 궁금해서. 이거 사이시옷이 사라졌나? 이거 사이시옷이 사라졌나요?
이쯤 되면 우린 대체 무슨 언어를 쓰고 있었던 거지.
저 이거 너무, 너무 공포스러워요, 게임이. 검색해봐. 머릿속이 맞네. 사이시옷 있네. 이거네. <laughs> 머릿속이 올바른 편이에요. 사이시옷은 순우리말 또는 우리 합성어 가운데 앞말이 모음으로 끝날 때 뒷말이 첫소리가 된소리 나거나. 예. 근데 갑자기 몇 개 사이시옷 없애고 그러지 않았었나? 나 이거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건데 나. 나 이거 나 이거 수능 보기 전에 다 배웠던 거잖아. 이거 근데 심지어 사이시옷은 막 없애는 것도 많지 않았어요? 나 그때 사이시옷 몇 개 없애가지고 그때 공부하느라 짜증났던 것 같은데. 아, 그때 그 사이시옷 없어진 건 절대값 절대값 이거였나?
아, 네, 저, 저도 재밌었어요. 그리고 제가 더 나이 있는 것 같은데 말라도 될까요? 저돌적이다. 네, 그러시죠. 응, 고마워. 그러면 다음에 만날 때 저기 자장면집 가자. 거기 자장면 곱빼기. 곱빼기. 곱배기. 곱빼기. 발음은 곱빼기인데 적는 건 곱배기가 아닐까? 발음은 곱빼기잖아. 평소에 쓸 때도 근데 곱빼기로 써. 근데 원래 곱빼... 어, 맞는 말이 곱빼기네? 아, 근데 이거는 우리는 원래 모두 다 곱빼기를 쓰고 있었는데 지금 채팅창에서 사람들이 많이 틀린 이유, 이 게임에서 나왔기 때문 백 퍼센트입니다. 사람들이 지금 곱빼기 아닐까요? 라고 했던 이유는요, 여기다가 앞에 지금 원래 발음을 곱빼기라고 하는데 여기에 비읍에다가 비읍이 돼가지고 된소리로 곱빼기 이런 느낌으로 해다가 아니 곱빼기가 아닐까? 이거 틀리면은 존나 쪽팔릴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곱빼기 뒤에 배잖아? 근데 앞에 받침이 곱, 곱이야. 그러면은 발음을 세게 해서 곱빼기가 아닐까? 이거였는데 아, 내 뇌를 희롱하는 게임이 그냥. 잘했어. 곱빼기가 정답이야. 어, 배기 앞에 말이 하나나 밥처럼 알 수 있으면 빼기가 되지. 어, 이만 난 가볼게. 그녀는 그리 인사만 하고 사라졌다. 피곤하네. 나도 이제 집에 가볼까? 얜 누구야? 아야, 뭐야? 미안 미안. 미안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암튼 집 앞이다. 집으로 가야겠다. 얜 뭐야? 한번 겪어본 시대라 그런지 뉴스도 보지 않는다. 월드컵이 한창이겠네. 지금 시대는 월드컵이 한창이지만 결과를 다 한지라 관심 크게. 토토해 그러면! 이 시간에 미나가 웬일로? 처음 있는 일이었다. 그것도 먼저 전화 온 곳이. 여보세요? 응, 나 미나야. 응, 영화 잘 봤어? 그럭저럭 재밌었어. 그래? 이 영화 안 볼 줄 알았어. 그때 오늘 개봉한다고 같이 보자 했는데 거절해서. 그땐 볼 맘이 없었어. 어, 근데 네가 먼저 전화한 건 처음이네. 무슨 일 있어? 그랬어? 아니, 무슨 일 있어야 전화하니? 그냥 기분이 그래서 안주 없이 강소주, 깡소주 먹고 싶은 날이야. 병신 될 것 같아 또. 아, 아 진짜. <laughs> 와, 진짜. 근데 쟤네 고딩이잖아. 고딩이잖아. 이건 제발 깡소주였으면 좋겠어. 제발 깡소주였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짜 제발 깡소주였으면 좋겠어요. 깡소주. 강소주의 잘못. <laughs> 와, 정답이야. 안주 없이 마신 소주의 뜻은 강소주야. 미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 보다. 무슨 일이구나. 응, 아니 기분이 그냥 기분이 좀 그렇네. 무슨 일인데? 아니야, 이만 끊을게. 뭐야? 생각보다 괜찮던데? 난 그렇게 위해 생각에 빠지며 잠이 들었다. 그리고 다음날 등교 중이었다. 아야! 아, 정말 앞 좀 보고 다녀요. 미안 미안. 근데 왜 화내지? 어제도 부딪혔잖아요. 그래서 화내는 거야? 혼 구멍을 내줄까? 그래서 화내는 거야? 혼구멍을 내줄까? 안에 들어갈 맞춤법은 뭐지? 혼, 혼구멍. 왜, 왜 구멍이야? 어주 정답. 혼구멍 나다 혼나다를 속되기로는 말이죠. 혼구멍 나다는 표준어가 아니야. 나도 한테 왜 반말하시죠? 그럼 너도 반말해. 마, 내 지, 미래 직업이 직업인 만큼 반말은 없다. 야, 앞 좀 똑바로 다녀라. 뭐가 그렇게 급하냐? 물론 예외는 있다. 성깔 있네. 아무튼 미안. 아, 짜증나네. 일단 학교부터 가자. 늦겠다. 야, 어제 뭐했냐? 전화도 안 받더만. 맞춤법에 혼구멍이 났지 뭐야. 너는 앞으로 맞춤법을 틀리지 않길 바라. 그래서 오늘 우리 이따가 뭐 점심은 먹지 말고 밖에 나가서 어, 떡볶이 곱빼기를 먹는 건 어때? 너도 한번 먹어보면은 매운맛에 혼구멍이 날걸? 잠깐 밖에 나갔다 왔지. 왜 전화했는데? 우리가 무슨 일 있어야 전화한 사이냐? 플스하려고 했지. 플스는 줄임말이잖아. 플레이스테이션이라고 정확히 말해줄래? 이 시절 이놈은 거의 우리 집에서 살았다. 내일 우리나라 응원이나 하러 갈까? 한국의 이탈리아전이 열리던 때다. 그 우리나라가 이겨 이 대 일로. 설기현이 넣고 안정, 안정환이 골든골. 야, 우리나라가 이탈리아를 어떻게 이겨? 토티랑 비에리, 델피에로, 부폰. 와, 진짜 멤버 화려하지 않냐? 넌 그럼 이탈리아 응원하던가 미친놈아. 어, 이기면 떡볶이나 사. 우리나라가 이탈리아 이기면 형님으로 모신다. 대신 틀리면 네가 떡볶이 하나 사. 그래, 설기현이 거의 다 시간 됐을 시간 다 시간 다 다 시간 다 됐을.
너 검사 다 그, 이거 그, 어, 아, 아, 어, 어, 그래 설견이 거의 다 그래 설견이 시간 거의 다 됐을 때 골 넣고 안정환은 골골 넣는다. 기억해. 키키키 아유 너 맞춤법 검사 들어간다. 이 새끼가.
표준말 정한 녀석 누구야?
나 나 지금부터 너 맞춤법 검사기 켜놓고 나 지금 네 문장 하나하나 다 검색한다.
한순간에 수많은 사람들 한국말 조무사로 만들어 버렸다 너.
이 아유 이놈 떡볶이 사고 싶었나 보네. 틀린 거 있으면 뒤져. 어? 떡볶이 사고 싶었나 보네. 보내는 띄어쓰는 거라고 나오는데? 너 정신 차려라 진짜. 이 새끼가. 너 정신 차려라 진짜로. 가만두지 않는다. 띄어쓰기 제대로 해. 동우를 살리려면 실제 내외가 미래에서 왔다는 것을 증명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내 말을 믿게 해야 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누가 퇴장당해서 수적 열세에 유리해지면 모를까. 이거는 사이쇼시 없는 게 한자 단어니까 닥쳐 지누야. 검사해 병신아. 지누 병신아 검사해. 아 맞구나. 병신. 정답! 수적 열세가 올바른 표현이야. 사이쇼는 순우리말 또는 순우리말 한자어로 된 합성어앞에 앞말이 모음으로 끝날 때 뒤... 어 너무 긴데? 그래. 한명 퇴장당해 토티 경고 누적으로. 마치 미래에서 온 것마냥 얘기하네. 방학 동안 이상해졌어. 지금 얘기도 안 믿을 거니까 이기고 나서 얘기하자. 난 학원 가야겠다. 내일 봐. 어, 난 게임 방송 배틀넷이나 해야겠다. 그래야 미나를 볼 수 있으니까. 너 어제 수지가 마음에 든다 하지 않았니? 학원 오면 항상 설레고 좋아.